그 남성이 갑자기 서서 저를 노려보며 야, 이 빨갱이 년아, 여기서 큰일 날 수도 있겠다는 두려움이 엄습하여
대진연을 향한 백색 테러 그 배후를 밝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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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러범의 신원을 공개하고 엄벌에 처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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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대진연을 향한 백색 테러 어, 그 배후를 밝히고 어, 테러범의 신원을 공, 공개하고 엄벌에 처하라는 내용으로 어, 기자회견을 오늘 열게 되었습니다.
저는 사월 십사일 오세훈 지지자로 보이는 남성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한 피해 당사자입니다. 그런데 여섯 시 십 분경 한 남성이 발언을 하는 저에게 다가와 조용히 해 라고 욕설을 하며 따귀를 때리려는 듯 손을 머리 위로 들었습니다. 그리고는 저에게 또다시 폭행을 가하더니 한 이, 삼 미터 정도 도망가다가 다시 와서 폭행을 반복했습니다. 저의 핸드폰을 뺏으려 해서 꼭 쥐고 왜 때리냐 항의하고 시민분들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제가 거기서라 왜 사람 때리고 도망가냐, 저 사람 좀 잡아달라 소리치자 그 옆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있던 할아버지가 그 남성에게 빨리 가, 그냥 가 하며 남성의 도주를 돕고 따라가려는 저를 막아섰습니다. 배후가 누구인지 철저히 밝히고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오세훈 선본 직원임에도 불구하고 대놓고 저희를 동영상 찍으며 저희의 선거운동을 방해하는.
혼자 있는 여성에게 폭행을 한 것이어서 더욱 악질적입니다. 폭행 당한 것이 한 번인 거지 하루 종일 여성회원 주변에서는 오세훈 지지자들이 조직적인 방해와 폭언을 일삼았습니다. 폭행 이후 도망가는 테러범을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있던 노인이 도와주기까지 했습니다. 분명히 배후가 있을 것입니다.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범죄입니다. 전 국민이 알게 해서 다시는 여성이 일 인 연설을 하다가 폭행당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광진경찰서는 범죄자의 신원을 공개하고 확실하게 엄벌에 처하십시오.
대진연 여성회원은 오세훈 후보의 백이십만 원 금품 제공에 따른 선거법 위반 혐의를 규탄하며 합법적인 일 인 선거운동을 하고 있었다. 그러나 광진경찰서는 총선의 눈치를 보는 것인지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다 결국 총선 투표가 끝나고 검거됐다.
대진연을 향한 백색 테러 그 배후를 밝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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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러범의 신원을 공개하고 엄벌에 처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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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하라!